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번 주 금요일은 특별 리뷰로 CG 슈퍼레이스 공식 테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도 업로드가 되니까요. 많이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웬만한 이야기들이 금요일로 넘어가는 바람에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e스포츠 이야기인데요. 현대차가 이제 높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 랠리 게임을 이제 국내 대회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현대차는요, 2019 e스포츠 WRC 코리아 대회를 열고요. 우승자에게는 유럽에 초청해 국제대회 출전을 위한 전폭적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이 e스포츠 대회는요, 이제 지난 15일부터 8월 4일까지 이제 공식 레이싱 게임인 WRC7을 활용한 e스포츠 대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19 e스포츠 WRC 코리아를 국내에서 개최한다고 밝혔고요. 얘기를 했고, 이를 통해서 현대차는 이제 모터스포츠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높이고 모터스포츠 문화를 국내에 널리 알린다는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선전은 이제 지난 15일부터 5월 12일까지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 그다음 현대 모터스튜디오 디지털, 여기는 뭐 경기도 고양이고요. 스튜디오 디지털은 그 코엑스에 있을 겁니다. 예, 코엑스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이 레이싱 게임 네트워크 PSR, 네, 등 이제 8개 지점 총 10군데에서 지점해가지고 이제 총 10군데에서 진행이 된다 하고요. 참가자들은 지정된 스테이션을 주행한 후 최고 랩 타임의 기록으로 순위를 결정이 되고요. 참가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예선 기간 내에 도전 횟수 없이 게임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5월 25일부터 그리고 8월 4일까지는요, 격주로 진행되는 이제 본선 경기는 실제 WRC 랠리와 같이 순위에 따라 포인트를 쌓는 시즌제로 진행돼 현실감을 또 높이고 모터스포츠에 대한 사람들의 심리적 장벽을 낮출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국내에서 이제 최종 우승자한테는 10월에 유럽 WRC 현장에서 개최되는 2019 e스포츠 WRC 월드 챔피언십 출전자과 함께 대회 참가를 위한 항공 및 숙박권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요즘 e스포츠가 많이 하면서 또한 이제 뭐 레이싱 게임들도 많이 증가를 하는 추세예요, 요즘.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이걸 또 개최를 해서 또 우리에 개최를 한다니까요. 모터스포츠 고양, 또 현대 모터스포츠 디지털, 그 다음에 이제 그 외 8개 지점에서 한다니까요. 총 10군데에서 지점을 한다니까요. 한번 그 자세한 사항은 이제 사이트를 확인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슈퍼 챌린지 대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추어 이제 드라이버의 도전 무대 2019 슈퍼 챌린지가요. 지난 7일날 태백 스피드웨이에서 공식 연습을 또 진행을 하면서요. 또 긴밀한 소통의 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날 이제 공식 연습에서는요, 자율적인 주행을 통해 참가 선수들 각자 이제 차량을 점검한 데 이어 이제 내구 레이스 시뮬레이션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실제처럼 서킷을 주행해보고 제육급과 재급유와 재급유와 그 다음에 드라이브 교체 등 규정에 따른 내구 레이스 대비의 연습을 진행했다고 하고요. 올 이제 슈퍼 챌린지는요, 이제 내구 레이스 중심으로 대회 성격이 좀 바뀌어지면서 선수들의 참가 요건과 진행 방식 등의 많은 의문과 관심이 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이 런치 행사를 통해서 달라진 규정에 대해서 또 설명했고요. 이날 또 공식 연습 통해서 실전과 같은 상황을 또 경험할 수 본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뭐 공식 연습 끝난 이후에도 이어졌다는데요. 이 레이스 디렉터인 김항봉 레이스 디렉터는요, 이날 내구 레이스 참가한 선수들과 대화 시간을 또 마련했다 합니다. 이날 이제 선수들이 실제 겪은 불편함이나 개선사항을 청취한 후 향후 안정적인 대회를 운영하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했다고 하고요. 사실 우리나라에 이 내구 레이스가 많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도 현대 아반떼 컵 시리즈에서 내구 레이스를 하긴 하는데 매 라운드마다 하지는 않고요. 가끔씩 한 라운드는 그냥 일반 주행, 일반 대회를 하고 또 한 라운드는 내구 레이스 이렇게 조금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번 2019 슈퍼 엑스트라 챌린지는요, 이제 아예 어떻게 보면 내구 레이스가 조금 중심이 돼가지고 또 서킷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막전은요, 5월 12일 태백 스피드웨이에서 개막전이 하고요. 뭐 이 경기는 또 저도 가볼 예정이고요. 뭐 추후에, 아직까지는 추후에 가볼 예정이니까 하니까요. 또 어떤 레이스를 펼칠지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챌린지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이 금호타이어에서 후원 및 주최를 하는 대회이고요. 아마추어에서는 굉장히 드라이버한테는 좋은 대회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로써 국내 모터스포츠 이야기는 소식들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그리고 유튜브에서 오토트렌드라는 닉네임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포스팅, 영상까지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 또 아니면 이웃 추가 해주시고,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특별 리뷰로 2019 슈퍼레이스 공식 테스트, ASA 6000 클래스 테스트, 공식 테스트에 대한 리뷰를 또 여러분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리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또 들어주시고, 다음 주 화요일날 또 새로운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들을 들고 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